창고 들어왔네? 얘네 일로 오긴 오겠다. 좀 온다. 주제 오토바이 탈 것 같아. 유수 보고 있어?
어. 저거 이제 쏘자. 쟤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애. 쟤.
어,
보이지? 쏴!
어,
이렇게. 아니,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그리고 지금 그거 먹어. 드링크랑 붕대. 저쪽 앞에 있다. 150.
봤어. 건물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도로가, 도로가, 도로가.
어, 온다, 온다. 어.
오케이. 보이지, 보이지? 보이면 한꺼번에 쏜다. 하나, 둘, 셋. 고. 오케이, 가자!
아, 혼자 다 죽여. 잘 나가.
너 안 썼어?
어?
너 안